안녕하세요, 예찬하입니다. 아코디언 기초과정을 이수하시고 나서서 초급 연주 과정을 이제 공부하시는데요. 자, 초급 연주 과정이 말이 초급이지 사실 연주는요 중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중급 연주부터는 전주를 포함하고 또 코드도 약간 디테일하게 들어가고요. 이제 중급을 마치시고 난 뒤에 고급 연주 과정에서는 전주와 간주 다 넣고 또 후주까지 들어가서 실제 전문 연주가들이 연주하는 그러한 아주 고난도의 연주를 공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초급 연주 과정으로 하숙생을 공부하시겠습니다. 총 5개의 단으로 제가 구분을 해놨고요. 자, 비긴으로 작곡된 하숙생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이죠. 제가 두 개의 프레이즈로 구분을 해놨습니다. 먼저 멜로디 연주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왼손 반주부를 보시면 C, F, C, F 반복이 되죠. 비긴 리듬입니다. 두 번째 단을 보시고 계시고요. 자, 두 번째 단도 두 개의 프레이즈로 제가 구분을 해놨습니다. 자, 멜로디 먼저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손 반주부를 보시면은 G7부터 반주가 시작되죠. 제가 비긴으로 반주를 해보겠습니다. 셋, 넷. 자, 마지막 마디죠. 세 번째 단입니다. 역시 두 개의 프레이즈로 제가 구분을 해놨고요. 멜로디 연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왼손 반주부를 보시면 F 코드 먼저 시작됩니다. 자, 보시고요. 쉬고 F 네 번째 단 되겠습니다. 역시 프레이즈를 제가 두 개로 구분을 해놨습니다. 자, 멜로디 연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손 반주를 보시면은 C 코드부터 반주가 시작됩니다. 제가 왼손 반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쉬고 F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 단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두 개의 프레이즈를 제가 구분을 해놨고요. 자, 멜로디 먼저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손 반주부를 보시면은 C 코드부터 시작되죠. 자, 제가 비긴으로 반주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, G7, C.
하숙생 왼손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하실 텐데요. 이 곡은 비긴이기 때문에 비긴 리듬을 잘 구사해서 노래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를 가는가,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, 미련일랑 두지 말자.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.